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스라이팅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스라이팅이란 상대가 자신의 판단이나 기억을 믿지 못하게 만들어 심리적으로 통제하려는 행동을 말합니다. 자신도 모르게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는지 알아보는 방법에는 몇 가지 중요한 신호가 있습니다. 먼저 상대와의 대화 이후에 스스로 이유 없이 죄책감을 느끼거나 지나치게 의심스럽게 느껴진다면 이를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둘째, 상대가 자주 당신의 기억이나 감정을 부정하며 그건 내가 잘못 기억하는 거야, 혹은 너 혼자 예민한 거야 라는 말을 반복적으로 한다면 경계해야 합니다. 셋째, 점점 자신이 생각하는 의견보다 상대의 판단에 의존하게 되고 심지어 스스로를 비난하는 일이 많아진다면 이는 가스라이팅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느낀다면 먼저 주변 사람들과 객관적으로 상황을 점검해 보세요. 믿을 수 있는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 현실감을 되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존중과 신뢰가 바탕이 되는 관계인지 돌아보며 자신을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